제가 공약을 펠이랑 하나 했거든요. 이게 뭐냐면 생각해보면 어이가 없는데 저희가 아니 저희가 아니지. 펠이 베텔기우스를 녹음해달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처음에는 에, 알겠다 했는데 그냥 마음이 바뀌어서 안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오늘 지금 삼월 팔일 날 말했는데 걔가 그건 내가 죽어도 안 된다 이놈아 이런 입장이어서 네, 좀 계약을 하나 했어요. <laughs> 계약이 이제 제가 원래 부르기로 했던 게 베텔기우스 저희 그 유튜브에 개똥벌레 있거든요. 그 개똥벌레 그 버, 느낌으로 베텔기우스를 부르자 이거였는데 그거를 안 하기로 했다가 지금 그거를 계약을 하고 그렇게 부르기로 했어요. 근데 이게요. <laughs> 그 계약이라고 하는데 그 계약의 조건이 뭐냐. 오월 달까지 이거를 오월 이제 일일 날 저희가 중간고사를 보거든요. 이제 중간고사 전에까지 그 영상이 이백 회가 넘으면 이제 그 베텔기우스 진심 버전도 부르고 저것도 삭제를 안 하기로 했는데 이백 회 초과가 안 된다 하면은 그 베텔기우스 개똥벌레 버전 삭제되는 거예요. 그냥 아예 삭제. 빠이빠이 이거고 이것도 <laughs> 근데 이백 회 넘으면은 그것도 냅두고 그냥 진심 버전도 부른다 이러면서 펠이랑 계약을 하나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녹음을 이제 하러 가야 되고요. <laughs> 아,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 이걸 어떡하지. 근데 솔직히 이백 회 안 넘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백 회 저 넘는 영상이 뭐가 없어가지고 이백 회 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. 그 펠이랑 펠 나온 그거 있는데 그림 그린 거 그거밖에 없어서 뭐 에휴, 넘진 않겠지. 안 그렇겠지?